기도문 받았어요?
예.
뭐라고 받았어요?
부처님 관세음보살님, 당신 정말 고맙습니다. 찬양합니다. 천일 하랬어요.
천일. 며칠 했어요?
천일 지금 10개월이요.
10개월이면
많이 처음보다는 많이 좀 가라앉았고요. 남편이 이렇게 조금은 고마워졌고요. 그전에는 참 정말 미웠었거든요. 근데 조금은 고마워졌어요.
남편이 고마워지니까 누구 마음이 편안해집니까? 남편이 좋아합니까? 내가 좀 편해지는 거예요.
제가 편하죠.
예. 그러니까 기도는 나를 위해서 하는 거지 누구를 위해서 하는 거는 아니거든요.
예.
근데
근데 자꾸 이렇게 저는 지금 계속 최선을 다해서 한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예전보다 많이 늘고 많이 하는데 괴롭히시는 말 여자가 그 대신도 저도 말대답을 많이 한다고 저도 인정은 하는데 어떻게 하면 그 소리를 안 들어요.
<laughs> 예.
네.
3년 하면 안 그럴까요? 아직 저 10개월밖에 안 됐다며.
네.
10개월밖에 안 됐으면 300일밖에 안 됐다는 얘기인데 아직도 600, 700일이나 남았는데 아직 자전거를 자전거 타라니까 두 번 타보고 안 된다고 나한테 묻는 사람 같아. 근데 조금 더 하셔야 되는데 변하려면 한 1000일은 해야 된다 이러잖아요. 그죠? 1000일 하셔야 되는데 방법상에 있어서 약간 좀 필터가 좀 안 맞는 게 있어. 그건 조금 조정해야 되겠는데 그게 뭐냐면 이 앞에 아까 질문하신 거하고 같은데 내가 원하는 대로 세상이 안 돼요. 근데 남녀가 같기를 원하는 거는 누가 원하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거지. 남편도 그걸 원한대요? 남편은 그걸 안 원하잖아, 그죠? 그죠? 내가 원하는 거지. 아이가 공부 잘하기를 하는 건 누구 원하는 바다? 내 원하는 바지. 내가 주식을 사면 그거 올랐으면, 복권을 사면 걸렸으면, 오늘 우리 문경 이렇게 이런 참 중요한 행사하는 날 비가 안 왔으면 이거는 우리가 원하는 바잖아, 그죠? 근데 원하는 대로 안 되잖아.
근데 나는 지금 원하는 대로 안 돼가 우리는 지금 비 맞고 오면서 사람도 적게 온다 못 온다 그럴지 몰라도 지금 농사 짓는 사람들은 이 비를 좋아해야 안 해요? 좋아해. 이건 마치 황금이 쏟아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내 원하는 대로 돼가 비가 안 오면 큰일이야 오히려. 그러니까 원하는 대로 되는 게 다 좋은 게 아니에요. 일시적으로 좋은 거지 정말 좋다고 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원하는 대로 지금 되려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남녀가 평등했으면 하는 그 원하는 거를 내가 어떤 목표를 세워서 그렇게 되도록 노력을 해서 그렇게 돼야지, 그렇게 되기를 원한다고 그냥 그렇게 안 돼요. 그 왜 그럴까? 첫째, 남편이 원하는 바하고 다르다는 데가 있고, 남편이 내 얘기를 듣고 동의를 했어. 아, 나도 그걸 원한다. 같이 해보자. 이래도 그게 안 돼요. 첫째는 생각이 달라서 안 되고, 두 번째는 생각이 같아도 안 될 때가 있어. 우선 첫째는 생각이 다르니까 이게 될 수가 없고, 남편은 주종관계를 원하니까. 두 번째, 앞으로 남편이 변해서 생각이 갖다 맞춰도 실제로 현실에서는 안 돼. 그 이유는 남편은 어릴 때부터 자랄 때, 엄마 품에 안겨서 자랄 때 엄마가 다 해주는 걸 가지고 자랐잖아요. 그죠? 어린아이 때는 딸이나 아들이나 똑같이 해주는 거 갖고 자랐는데, 나이가 들면서 엄마가 딸에 대해서는 어떠냐? 일방적으로 안 해줘. 나이가 드는 데 따라 시켜. 설거지 대라, 뭐 대라, 뭐 대라, 뭐 대라 하고 허드렛 일을 시켜. 근데 아들에 대해서는 안 시켜. 그러니까 딸하고 아들이 있으면, 아들이 오빠면 동생이니까 해라 이렇게 딸을 시키고, 딸이 누나면 누나니까 네가 해라 이렇게 시켜. 그렇기 때문에 이 아이는 그런 거는 여자가 하는 거다. 그리고 둘이가 싸워도 엄마가 늘 특별히 아들이 잘못했지 않았는 이상은 주로 누구 편을 든다? 아들 편을 들어. 그럴 때 아들이니까 이렇게 말은 안 해. 야단을 칠 때 말한다. 언니가 돼가지고 이렇게 야단을 치거나, 동생이 돼가 오빠한테 이렇게 야단을 쳐서 늘 이렇게 자기 우위를 점유하게 그래 습관이 들어있어. 그게 무의식 형성이 돼 있어. 그래서 우리가 이 자리에 앉으면 당연히 차 가져온 건 여자라고 나도 그렇게 돼 있어. 무슨 말 이해하시겠어요? 그게 습이 들어서 그래요. 무의식적으로. 내가 무슨 여자를 차별하는 의도를 가지고 그렇게 하는 게 아니야.
그렇게 돼 있는 상태에 그걸 자꾸 내가 참 끓이시, 니도 한번 끓여라. 이렇게 안 돼, 그게. 그걸 이해를 해야 돼. 안 되는 이유를. 그 남자가 남편이 나빠서 안 되는 게 아니고 그렇게 습이 들었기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마치 내가 영어를 하고 싶어도 안 되는 것처럼. 어떡할 거예요, 그걸. 그러니 방법은 정말 이런 남자하고는 정말 나는 안 산다. 남녀가 평등해야지 불평등한 남자하고는 못 살겠다. 그러면 안녕히 계십시오 하고 일로 오세요. 근데 뭐 때문에 거기 살라 그래? 그게 정말 중요하다면 나 같으면 안녕히 계십시오 하고 오겠어. 두 번째, 같이 살려면 이게 현실인데 이걸 어떻게 할 수가 없어. 같이 살려면 여기다 맞춰줘야 돼. 맞춰준다는 말 영원히 이렇게밖에 갈 수 없다. 이 말이 아니라 이게 변해가는 일정한 과정이 있다면 그 기간을 기다려야 돼요. 그리고 그 변화하는 과정까지 일정한 노력이 있어요. 그 노력이 어떤 거냐? 내가 한번 끓이시, 네 한번 끓여라. 이렇게 대들어서 고칠 수도 있어. 근데 이렇게 대들어서 이걸 고치려면 경제권도 내가 쥐고 있고, 아시겠어요? 모든 게 내가 우일 때는 이렇게 밀어붙여도 돼. 이렇게 밀어붙여 이게 죽어나 사나 살려면 안 따를 수가 없어. 그럼 고쳐져. 그런데 경제권도 남자한테 있고 여러 가지 능력도 아직 남자한테 있을 때 지금 내가 밀어붙이면 어떻게 하느냐? 내가 싫어져 버려. 그러니까 그렇게 해주는 남자, 여자를 찾게 돼. 어떡할 거야? 그러니까 이런 방식으로 고치려고 할 때는 밑에 사람이 이런 방식으로 고치려고 할 때는 이건 안 고쳐져. 왜냐하면 현재의 힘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건 여자를 바꿔본단 말이에요.
그렇지 않으면 그 돈을 갖고 딴 데 가서 집에서는 그래 집에 안 돌아버려 그냥. 그러니까 이거는 나한테 손실이 오는 방식이잖아. 이건 현명한 방법이 아니야. 그럼 어떻게 바꾸느냐? 오히려 굽혀줘. 맞춰줘. 사근사근하고 맞춰주고 잘해줘. 그러면 이 남자는 어디 가도 나 같은 여자를 구하기가 어려워져. 아시겠어요? 그래 놓고 딱 지를 들여요. 그래 놓고 날 안녕히 계십시오 와버려요. 그럼 여기 와서 또가 막 울고 불고 막 다시는 안 그렇게 가자고 빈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 아무리 와도 여러분들이 이까지 따라와 빌면서 가자는 남자가 별로 없을 거예요. 왜? 돈 있겠다. 어디 가도 그런 여자 못 구해. 그러니까 이건 해결 방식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맞추라는 거예요. 이 현명한 방법. 여자니까 비굴하게 살아라는 말이 아니라 지혜롭게 대응을 해라 이 말이에요. 그리고 이걸 맞추면 누가 편하다? 첫째, 내가 편해. 하루를 살더라도 편하게 사는 게 좋잖아. 두 번째는 이건 내만 편한 게 아니라 상대를 고치려고 할 때도 그게 효과적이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그렇게가 나중에 내가 아주 궁지에 몰아야가 때려 고치려 할 때도 그게 효과적이고, 이 사람은 또 그렇게 하면 어떠냐? 이게 인간이기 때문에 자기가 또 느끼는 바가 있어. 아시겠어요? 그래서 이게 변해가. 그리고 이 치는 성질 벌떡벌떡 내고 이러는데 자기도 잘못했지만 여자도 그걸 바가지를 끌고 어떠냐면 사람 심리가 그래. 자기 잘못이 상쇄됩니다. 이 인간 심리가 묘해요. 내가 예를 들어 뭘 잘못해가 엄마한테 좀 미안했는데 엄마가 야단을 심하게 치면 내 잘못이 뭐가 된다? 상쇄가 되고, 그것이 내가 잘못한 것보다 야단이 더 컸다 싶으면 그 잘못이 엄마한테로 전가가 돼요. 그래서 도로 미워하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그걸 찝쩍찝쩍 건드리게 되면 상대편의 하는 행위를 뭐 해준다? 합리화시켜주는 거예요. 이 여러분들 잘 생각해요. 여러분들이 공연히 찝쩍찝쩍 자꾸 잔소리를 하고 바가지를 끌고면 남자가 그 행동을 지속하도록 사실은 협력하는 거예요. 죄의식이 없어져 버려요. 왜? 한 잔 먹고 늦게 와가 바가지 좀 끓기면 그 죄의식이 없어진다니까. 이런 심리 잘 모르죠?
나중에 우리 방기현 법사님한테, <laughs> 난승 법사님한테 얘기 좀 들어봐. 이 인간 심리가 묘한 거예요. 그래서 이럴 때는 잘해주면 어때요? 굉장히 찔려. 이게 어떻게 이걸 대체할 수가 없어. 그래서 오히려 이 지금 잘하는 게, 근데 잘하는 게 내 마음에 억누르고 잘하면 내가 굴복이 되니까 내가 괴로워져. 그래서 이 법에 맞게 나를 탁 내려놓고 해야 돼. 그럼 나도 힘이 안 들고 내부터 좋고 상대도 아주 마음에 감동이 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생의 주도권이 여자가 쥐게 돼요. 근데 아직 내가 얘기 들어봐서는 생의 주도권을, 두 부부관계 주도권을 못 쥐고 있어. 그러니까 다투면 내가 굴복을 해야 될 입장이야 지금. 결국은 내가 빌어야 돼. 세게 나오면, 사나 못 사나까지 나오면 내가 빌어야 될 수준이니까 그때는 싸우면 안 돼. 지가 비는 수준이 돼야 싸워도 싸우지. 그 주도권을 못 잡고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걸 내가 굽해서 주도권을 잡든지, 돈을 벌어가 주도권을 잡든지, 아무튼 녹여서 주도권을 잡든지, 주도권을 잡아야 되는데, 뭐 특별히 돈 있는 것도 아니고 학식이 있는 것도 아니고 예쁜 것도 아니고 마음씨가 고운 것도 아니고 뭐 어중간 삑삑한 주제에 이 자꾸 덤디면 남편이 자꾸 싫어, 남편에게 자꾸 정만 떨어져. 그래서 현명한 방법은 뭔데? 내 같으면 늘 내가 그러잖아. 나는 성격이 어떠냐? 다 그런 건 아니지만 평균적으로 안녕히 계십시오 하는 성격. 그래서 혼자 살잖아. 그죠? 그러니까 정부하고도 살고. 그러니까 뭐 종단에서 나와서 살고. 근데 보통 사람은 이렇게 못 살아. 이렇게 살면 소외감을 느끼고 외롭고 힘들고. 그러니까 어지간하면 같이 붙어 살면서 푸는 게 좋아. 여자라서 그런 게 아니야. 한번 해봐.
그 살아보면 그렇다는 거야. 그래서 풀어서 같이 사는 게 좋아. 그리고 또 그게 뭐 남도 아니고 누구다? 내 남편이잖아. 그러니까 그 기도문대로 자꾸 자기를 내려놓고 굽히면, 그러니까 생각을 바꿔. 그러니까 남자가 평등해야 된다 이런 생각하지 말고 생각을 어떻게 해라? 아이고, 그냥 우리 집에 임금님 한번 모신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냥 딱 살면 주도권을 내가 잡게 돼요. 그래서 때리 고치는 건 주도권을 내가 잡은 뒷얘기지, 주도권이 없는 상태에서 고친다는 거는 그건 쓸데없는 짓이에요. 돌아오는 거는 쫓겨남과 매와 체임밖에 없어. 아무것도 없어. 그래서 그걸 먼저 하는 게 필요하다. 살고 안 살고 상대를 고치는 건 나중 문제다. 됐어요?
네.
방향을 딱 바꿔서 공부를 조금 더 하면 되겠습니다. 예, 또.